코딩의 신 아샬입니다. 오늘은 Xper 모임, 10월 모임이 있어서 가고요. 예, 오늘은 할로윈이라서 할로윈 특집으로 <laughs> 예, 뭐 먹고 한다는데 제가 약간 늦었어요. 원래 7시 반인데 지금 8시쯤 됐죠. 예, 들어가서 오늘도 책 모임. 오늘은 테마가 문화인데 과연 어떤 문화 얘기를 할 것인지, 예, 좀 이따 이어서 하도록 하죠. 다 왔나? 아직인가? 네, Xper 모임에 왔는데 바로 술부터 주네요. <laughs> 네, 오랜만에
오랜만이에요.
근데 진짜 거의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.
뭔가 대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저는 치즈 피자를 대혼란 속에서 먹도록 하죠.
이게 만지다가 저절로 그러니까. 저는 이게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이거는 원래 되게 인기 많은 게임이에요. 아임더보스는 원래 인기 되게 많은. 이 게임도 좀 세계적으로 되게 많이 둘 다 많이 나온 건데.
내가 좋아하는 보드게임 클로인데 클로는 옆에 2시간이라고 써있어요.
진짜요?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데? <laughs>
얘도 좀 협상을 하는 게임이고 얘도 약간 살짝 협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.
속이는 게 아니라요. 설명만 들었을 때는 완전히 사기꾼 게임인데.
아, 그러니까
이거 이름을 I'm the 최순실 이렇게 해가지고.
<laughs> 마천루가 가운데 있네요. 마천루 맞는 거죠? 뭐 이렇게 땅 속으로 이렇게 파여 있는데 이게 용암이 들끓는 거 아니죠, 저거?
지옥인가?
<laughs> 유황 뿌리고 저게 다. <laughs> 저는요?
아니, 눈 뜨고 계셔가지고.
네, 눈을 감고 네.
아무거나 뽑으세요. 아, 투자자 카드예요, 투자자 카드. 여기 이게 뭐냐면 이게 다 투자자, 우리가 이제 다 투자자들이고요.
프레디 폭스. 뭐야?
여기 보면 네.
아니 이거 앞뒤가 똑같잖아. <laughs> 난 다른 건줄 알고.
네, 앞뒤가 똑같아요. 네.
남들이 모르게 몰래 봐야지 하고서 딱 봤는데 프레디 폭스야.
자,
<laughs> 이게 뭐야?
여기 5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저희가 이제 여기에 투자를 할 건데요.
특이하게 반시계로 가네요.
자, 투자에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D하고 F가 일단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요.
얘는? 제가 알 수 있네요.
그렇죠. 근데 우리 셋이서 200만 달러, 200만 달러 갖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
내 거네, 내 거. 아, 300만 달러는 주셔야 되겠는데.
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도 D하고 F 카드가 있어요.
<laughs> 명의 도용을 할 수 있다.
예를 들어 여행을 가면 얘는 투자를 못 해요. 그럼 얘는 무조건 이제 끝이야, 이 카드는.
이 디지털 시대 여행 갔다고 투자를 못해요.
네, 여행을 못 해. 네, 여기는 직접 못해.
아, 이거 큰일 났네.
게임 옛날에 만들어졌어.
아, 안 되겠네.
근데 그 여행을
옛날 게임이야?
처음부터 카드 남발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
뭐 없어요? F? 없어요? 없어요?
저는 저 아줌마 비행 보낼게요.
아니, 그건 필요 없다. 그거는 지금 나오지도 않았어.
이거 아니에요.
네.
<laughs>
D하고 F 다른 거 없어요? 그럼 제가 F를 고용할게요. 찬스 카드 있으세요?
뭐야 이거 뭐야 이게?
원래 저 5장이 3장이 들어왔었어요.
아니 이게 말이 돼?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 이래? <laughs> 처음부터 그 세 장이 왜 있는데? <laughs> 아니 이게 말이 돼요? 첫 판이잖아. 이거 뭔가 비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? 예?
전 그러면 애플에 비행 보낼게요.
여기 원래 다 그래야.
<laughs>
거기 돈이 다.
빨리 세 장 뽑아야겠군요.
<laughs> 세 장을 가져가면 되나요?
돈이 다 없어지면 끝나는
돈이 다 없어지면 끝나는 거야?
아니요?
야, 이거 제대로 섞인 거 맞아요? 이게 뭐야?
여기에
이 지옥의 이 카드는 이건 뭐죠? 이거 완전 지옥인데? 이게 뭐지 이거?
1.
지옥이 뭐예요, 그거?
아니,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들어왔어요.
아니, 그리고 여기 하나, 그러면 저는 F까지 해가지고 400만 받을게요.
카드는 남들도 쓸 수 있나요? 아, 쓸 수 있구나.
400만씩 하고 나머지가 200만씩 하면 되나?
아니, 저는 이렇게 해서 400만 받을게요.
그렇게요?
아, 진짜요?
F 들고 가면,
아, 그래요?
그렇게 해서
그럼 일단 F부터 가져오죠. <laughs> 가져오면 되는 거죠?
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.
저는 그리고 얘를 비행 보낼게요.
네.
<laughs>
B, C, F?
아, 저 비행 보내고 싶은데.
뭐야?
A, B, C, F.
저는 많이 안 받아요. 400만 있으면 돼요.
아니, 근데 여기서 내가 B 갈 테니까 난 100만 주세요.
<laughs>
저 B를 비행 보낼게요.
<laughs> 내가
뭐 하신다고요?
D를 살게요.
D를 가져간다고요?
예.
이렇게 하는 거 맞죠?
네, 맞죠, 맞죠. 안 하면 전 깽판을 칠 겁니다.
이렇게 막 협박도 해요.
<laughs>
그래서.
제가 이거 한번 뺏어 보겠습니다.
그러면 거래를 다시 또
그러면 거래 가시
제가 얘를 비행 보낼게요.
협상을. 아, B.
아, 그래도 하나 있으니까 하나 가지고.
아, 근데 뭐 상관없어, 어쨌든. 응, 하나 있으니까.
D가
어?
그러면 나머지 카드들은 F랑 A는 필요하네.
그치.
에?
이제, 요 세 개가 필요해지는 거죠.
C 이거 필요하네. 게임 끝났네.
아, 요 세 개.
200씩 주시면 되겠네요.
200씩 가시죠 그냥.
<laughs>
그래야죠.
200씩, 200씩, 300, 300 이렇게 하는 거죠.
네, 300 주세요. 아, 여기서 <laughs> 마무리하죠.
괜찮으세요?
안 될 것 같아,
저는 카드가 이상하게 다 애들 태워보내는 거밖에 없어. 뭐 있는데요?
저기 D가 있잖아요.
D가 있다고?
그럼 D가 있으니까 A, F, E 중에.
아니 D요? 아니 그니까 D 비행기 태우면 돼요?
그러면 그거는 태우고서 얘기를 해야 돼.
<laughs> 아, 그래요? 아니 태우죠. 예, B, D 태우고
그럼 D는 일단 비행기 갔고요.
아, 세 개를 껴야 돼요?
F300 껴서 하시죠. <laughs>
아니, 저는 연명해놓고.
아, 가.
300 안 한다고요? 300 안 한다고?
<laughs>
C 태워, C 태워, C 태워, C 태워.
지금 쓴 거야. 지금 C가 없어, 일단.
300을 아끼려고 지금 500을 쓰시겠다.
아니, 근데, 아니, 지금 병원이랑 관계를 이것도 괜찮아요.
저 한 번 더 써도 돼요?
뭐예요?
예? 아니 그 2도 태워야죠. <laughs> 300, 300, 딱 300인데 많지도
아, A가 있으면 돼요?
자, 고용할게요.
않고. <laughs> 아니 하나로는 안 돼.
세 장은
3개, 3장 있어야 돼요.
A 있으면 돼요?
놀랬지, 놀랬지, 놀랬지.
아니, A는 있고요.
저 그럼 F도 보낼게요.
<laughs> 보내면 그냥 깽판이잖아.
그러면 지금 다 없어진 거예요.
아무것도 안 되잖아요. 300을 아끼려고 지금. <laughs> 제가 다 써버렸네요 벌써.
네, 진짜 비행기로 날아갔으니까.
이거 합쳐서 300이요?
아니요.
네.
100, 100.
100, 100이요? 왜 이렇게 싸요?
200?
200? 이게 100이라고요?
너무 싼 거 아니야? 너무.
이게 200이고 이게 100이라고요? 너무 싼데?
됐네, 그럼.
얼마야? 잠깐, 이러면 끝인 거죠?
메이드 됐네, 4개. 아, 4개.
아, 예, 이렇게 하죠. 예.
아, 진짜.
예, 이렇게 하죠.
아, 너무 네, 잘 먹었어요.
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 너무 싸, 갑자기.
아니,
<laughs>
이게 700을 주는 거야, 700.
이 책 보고 배운 거잖아. 뭐랬지?
그러니까, 아니, 이게 말야.
그래서 이게, 자,
적게 일하고 계약금 쓰적으로 벌기.
아니, 완전, 완전, 완전 대박 났어, 지금.
아, 지금 뭔가 잘못했어요, 이거.
아니, 거래.
둘 다 200이면 결정하셔야 돼요.
우리 아샬님이 게임에 깽판을 많이 쳤으니까.
제가 한번 깽판을 면제할 수 있는 기회를. <laughs> 아,
자,
그래서
예.
뭐 없죠?
200만으로.
네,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
그러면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 지금 어떻게 된 거죠? 그럼 800만이네요.
네, 빨리.
와. 와, 한 방에.
그러게, 한 방에.
진짜 여기 인생 한 방이네, 여기 진짜.
너무 많이 가져온 거 아니에요?
와, 1100이요?
오, 완전
한 방에 그냥.
3장 가져갔어요.
F가 꼭 필요하지 않나요? <laughs>
거래 안 하네.
거래하다.
안 한다고요?
저 B 있고요. C하고 F. 이게 얼마냐면 3, 4, 12.
해당 사항이 없네.
300만씩 들어오시죠.
난 C 있네.
네, 300씩 저 좋아요.
300?
네, 300콜, 300콜.
네, C요.
그래요.
콜? 콜?
네, 300콜.
뭐 방해하실 분 있으세요?
쿨하시네요. 네.
없죠?
쿨하시네, 300.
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
아, 예, 쿨하시네.
야, 이렇게 하는 거야. 와.
여기는 D, F가 있어야 되는 거죠?
아니, 이게 뭐야, 이게. 아, 진짜 쓸모없이 됐어.
이렇게 D하고 F.
이게 뭔데, 이게.
둘 다 없잖아요. C가 있어요, C.
나 여기 있어요.
아, 씨요.
우리 둘이 하자.
<laughs> 저희 둘 어때요? 얘 남아있으니까요. 1, 1 어때? 1? 1, 1 나오면은 저랑 딱 쿨하게.
잠깐만. 1? 1, 1 나오라 할까, 일단? 1 나온다 해야죠. <laughs> 1!
1!
잠깐만.
저랑 쿨하게 어때요?
진짜? 그러니까 한 장에 한 400만.
24?
제가 보스 할게요.
우와!
아, 너무하네, 진짜.
<laughs> 우와, 빅딜!
아니, 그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제가 보스 할게요.
나 카드 없어서 좀 먹겠다는데 진짜 너무하네.
자, 24를 24.
자, 제가 C 들어갔고요. 다 함께 나눠 갖죠, 우리.
왜요? 네, 그러죠.
300씩 다 나눠 갖죠.
아니, 나 빼고 다 안 나눠 갖는 거야?
300씩, 예, 콜. 300씩 콜.
너무하네, 진짜.
예, 300씩 콜.
300씩 다 나눠 갖.
예, 좋네요. 예. 제시해 주세요.
C하고
이거 얼마죠? 이렇게 하면은?
16.
4, 4, 16.
예.
300.
얼마?
너무 센가, 300?
200.
아, 너무 약하게 불렀어.
<laughs> 또 누구?
더 해야죠.
없나요?
200이면 빠지겠어.
200으로, 예, 거래하죠.
4, 4, 16이니까 1400.
예.
어?
너무 많이 하냐.
거래가 끝난 다음에 주사위 굴려서 1 나오면 끝나는 거고요.
A랑 E요?
A랑 E.
제가 끼어들 수가 없네요, 지금은.
E, A.
아.
콜.
우와!
방해할 분 없죠?
네.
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
야, 이렇게 해도 되네.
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.
완전 꿀인데, 이거.
300.
<laughs>
그리고 여기 900.
우와.
이제부터는 주사 한 번 더 굴려서 1이 나오면 끝나는 아니면 계속 가는 거예요. 안 보여요.
일 나왔어.
1.
끝났어, 끝났어.
일 나왔어.
저
끝났어.
게임 끝?
그거 취소할게요.
아니, <laughs> 아시아이 3000?
<laughs> 왜?
네.
어? 3000, 3000,
네.
2,800.
3000, 아시아 많아.
3천.
아, 병원님도 많은데?
3,200.
어?
저 3,200.
3200.
아, 이게 아니, 막, 그러니까 내가 막판만 했어도 내가.
마지막에 그게 얘 갔어. 그러니까. 근데 이게 그러니까 잘 던진 거네.
막판에. 아,
이게 여기서 안 끝났으면은.
이렇게 던져서. 그러니까 맞아.
은근히 저는 제 돈을 잘 숨겨왔다고 생각했는데.
이게 그러니까 막판에 점점 커지는데.
에이! 막판에 내가 가져갔으면 되는 건데. 막판에를.
맞네.
아니, 너.
막판에 가져갔으면 어떡해.
아, 이거 처음에.
아니, 게임이 우리 좀 더 갈 줄 알았잖아.
Xper 모임이 방금 끝났습니다. 여기 피자를 획득하신 병원님.
피자가 나오는 그런 모임.
이렇게 모임, 예, 마치고 다들 돌아갑니다. 다음 달에 다들 만나요. <laughs> 안녕.
와.